다 됐나요? 다 꾸몄어?
아, 저 커마 중.
아니, 커마죠.
<laughs>
컴할 수 있어?
커마 있어요, 커마 있어요.
밑에 more head 눌러봐. 밑에 more head. 색상 변경 밑에.
아니, 바로 가.
기적이 있음. 기적이 개쩐다. 기적이 차고 댕겨야지.
성현이랑 대로는 처음인가?
얍.
응. 나 일단, 나 스폰지밥 해, 스폰지밥.
<laughs> 이게 어떻게 스폰지밥이야?
나 핑핑이, 핑핑이.
<laughs> 이게 어떻게 스폰지밥이냐고.
나 핑핑이.
아 진짜 미친 건가?
나, 스폰.
잠깐만, 이것도 뭐야? 이건 또 뭐야? 이거는.
뭐야, 이거 이런 게 있었어?
아 진짜 싫어.
어,
아니, 이런 개쩌는 게 있었으면 말을 해줬어야죠.
아니 저기요.
아,
어, 얘 뭐야? 안 쳐다보면 안 되는 것 같은. 어, 뭔 소리야?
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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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야, 야,
얘 계속 따라와. 아니, 님들아, 이 이상한 적상이 계속 우리 따라온다, 이게?
아, 근들갑, 니은. 성에 또 근들감은 진짜, 아유.
또 전들갑이야.
전들과
어, 얘 따라와.
아이, 석상이 어떻게 움직여?
아, 성현이.
리얼 리얼.
그러니까, 성현이.
토이스토리야 이게?
그러니까.
어, 그럼, 난 몰라. 그럼 나 거기서 앞만 본다. 오, 씨발.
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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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으로 빠져. 왼쪽 빠져.
야, 그 성현이 근들갑이야, 그거.
리얼 리얼. 이번엔 두 번 얻어야 돼. 두 번. 오른쪽 위에 두 번 보이시죠?
나 어때?
야, 있다. 야, 마크 블럭 있다.
좋고요.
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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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쌉.
아우, 성현이 또 근들갑이야.
Cappuccina? No, no, no. Espressona signora, con il suo charme, una vera da
아야, 내가 이거 뭐 주웠어.
Espresso.
오!
발레리나 카푸치나. <laughs> 아 발레리나 카푸치나 안돼.
나, 라라레나 카푸치노.
쓰지 마.
발레리나 카푸치나.
카푸치노.
존나 무겁네.
왜 저?
이게 컨트롤 되게 어려워, 되게 어려워.
얘가 뭐 움직이는 거야?
어 됐어.
어, 움직이는 거야.
너.
어.
야, 넣었어.
아!
아,
어.
안돼 발레리나 카푸치나 안돼.
아, 안 돼! 아! 아, 발레리나 카푸치노.
아 뭐야.
똥똥똥똥똥똥똥똥 사우르.
갈까?
아니, 이거는 112 라랄라?
<laughs>
112 라랄라 맞아?
뭐 없어 뭐 없어.
아, 성현아, 왜 그래? 아, 뭐야. 어, 예은이구나.
내용.
어, 아니, 왜,
나와, 이씨.
나와. 네가 뭐야.
자, 나 미안해서
너도
아, <laughs>
14분
나와.
난 또 왜?
바로 갈긴다, 그냥. <laughs> 아니, 뺑소니 세 번 당했어. 여기 취향 왜 이래?
봄바르디로 크로코딜로. 왜 뭐 있었어?
뒤에, 뒤에.
안에 괴물 있어, 안에 괴물 있어, 안에 괴물 있어.
<laughs> 문은 왜 닫아?
난 왜?
근데 저 안에,
<laughs>
<laughs>
나까지만.
아니, 나까지. 나까지, 됐어, 됐어. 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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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,
어? 열어, 열어버려, 열어버려, 열어버려.
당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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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당겨.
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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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막아.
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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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나까지, 나까지.
<laughs> Nice.
아, 씨.
<laughs>
Nice.
안 했다, 일로 와. 오, 저.
Holy shit! 출발 안 눌렀어?
출발 됐는데?
Holy shit!
그렇다. 어.
<laughs> 개또라이 새끼 아니야, 저거.
출발 왜 이렇게 느려? 누가, <laughs> 진짜 깜짝 놀랐네.
아 너무 웃기다. 이번엔 두 번.
아!
<laughs>
왜 또 뭐 있다. 이것도 똑같이 부수면 돼?
이건 부시는 거 아니야. 이건 그냥 선물이야.
아니, 그것도 부시는 거야.
이거 부시는 거야?
어.
어, 박스들 다 랜덤 각이야.
오! 금블럭!
오, 얼마야, 이거?
4,200원.
그리고,
어우, 씨.
<laughs>
내 거.
500원만 더 모으면 되는데 500원이 없어서. 어?
어!
뭔 소리, 뭐야?
잡았나? 때리긴 때렸어.
안 죽었어, 안 죽었어. 도망갔어, 도망갔어.
어! 나 잡아줘! 잡아줘! 잡아줘!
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
잡아, 잡아, 잡아.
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막 내려쳐, 내려쳐. 자꾸 내려쳐.
위로, 아래로, 위로, 아래로, 위로, 아래로.
위로 아래로.
어, 됐다, 됐다, 됐다.
잠깐, 써.
됐다, 됐다.
진짜.
자, 자, 자.
살살살살살살.
야, 잠깐만, 멈춰. 내가 먼저 앞에 가서 뭐 있는지 봐줄게.
살살, 살살.
아, 멈춰봐.
어.
형이 있네.
괜찮지 않아, 괜찮지 않아, 괜찮지 않아.
Holy shit, holy.
어, 와, 씨.
씨발.
죽여, 죽여. CF 잡아, 잡아. 다 같이 잡아.
어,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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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같이 잡아.
잡아, 잡아.
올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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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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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려, 내렸어, 내렸어.
들어올렸다, 내렸다. 들어올렸다, 내렸다.
올렸다, 내렸다, 내렸다.
올렸다.
그렇지!
그렇지.
아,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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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드디어!
가자.
자, 스태미나 아꼈다가 대로 탈출하면 바로 갑니다.
내가 봤을 땐 연어 함세라서 존버한 거 아니?
대로 살아있긴 하냐?
어, 어, 죽일까?
어, 잠깐, 잠깐, 잠깐.
죽일까, 이 녀석?
죽일 수 있어? 아, 그냥 가. 그냥 갑시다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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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그냥 가, 가. 어, 잡아줘, 잡아줘,
야, 투명, 투명, 투명.
그냥 가, 그냥 가, 그냥.
잡아줘! 아, 이걸 버려?
아이, 뉴비들.
게임이 어려워요?
<laughs> 저기요.
게임이 어려워?
그니까.
<laughs>
나 진짜, 나 슈퍼 솔저야. 나 절대 안 죽어.
보여줘, 보여줘.
아, 근데 슈퍼맨 잘못 정한 것 같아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<laughs>
<laughs> 얘들아, 나 슈퍼 솔저야.
이건 힘센 사람이 그냥 잡아다 주면 되지 않을까?
어, 그러긴 맞긴 한데 그 카트가 필요해.
오, 2만 원.
야.
힘센 사람, 힘센 사람, 힘센 사람. 가만, 가만히 있어.
야, 근데 인형괴물 쳐다보고 있어야 돼.
뒤, 승윤이 형 조심, 뒤 조심.
어?
<laughs>
<laughs>
조심하라니까.
야, 쎄, 너 나 같이 죽었어.
안 돼.
안 돼.
아우,
아, 진짜 실화냐?
<laughs> 진짜 미친 거 아니야?
아니, 슈퍼솔저 개망했네. 야.
힘센 사람, 힘센 사람, 힘센 사람. 가만, 가만, 가만히 있어.
야, 근데 인형괴물 쳐다보고 있어야 돼.
뒤, 승윤이 형 조심, 뒤 조심. 어,
어?
조심하라니까.
이번엔 무슨 맵일까? Hopping Hospital.
야, 씨발.
똑똑하다.
존나 무서워.
오씨.
야, 뭐, 야,
왜, 왜, 왜.
<gasps> 야, 씨발 이게 뭐야?
원숭이네.
뭐 없겠지. 맵만 이런 거겠지.
야, 야, 저기 대로가 왕 큰 거 들고 오고 있다.
내가 도와줄게요.
어? 우와.
오호,
트랄랄레로, 트랄랄라.
드랄레요, 드랄랄라, 드랄랄랄레요.
트랄랄레로, 트랄랄라.
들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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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.
된 것 같은데?
어, 야, 야, 씨발.
오!
뭐야.
야, 들어, 들어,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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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
잡았다. 위로, 아래로, 위로, 아래로, 위로, 아래로, 위로.
아래로, 위로, 아래로, 위로, <laughs> 아래로, 위로, 아래로. 됐다.
그렇죠.
예.
갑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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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갑니다.
주사기랑 용대가리 갖고 와야 돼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근데 대로는?
중요하지 않아.
<laughs> 대로 여기 있다.
아, 용대가리를,
대로 여기 있다. 대로 여기 있다. 대로 죽었네. 애들아, 대로 여기 있어. 대로 찾았어 내가. 짱이지.
그걸 좀 방향을 뒤집었으면 좋겠는데. 어,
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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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오,
오, 땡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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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겨.
됐다, 됐다.
힐 땡겨 힐 땡겨. 홀리 쉣.
야, 저 용 좀 치워봐. 주사기 좀 빼게.
석상 좀 아무나 봐주세요.
보고 있어요.
위, 아니, 아니, 그렇게 빼는 게 아니라.
<laughs> 답답해한다.
에이씨.
아, 이거 어쩔 수 없다. 내려놔, 내려놔. 이거 용 내려놓고요. 하나씩 해, 하나씩. 이거 다 같이 옮길 지능이 안 된다.
그렇지 그렇지.
그래서 세워.
Espresso.
아!
그리고 그걸 나한테 기다게.
뭔 소리야? 내가 이거 처리해볼 테니까 일단 가봐.
아, 오케이. 이거 치우고, 이거 옮기고 도와줄게.
아, 존나 짜증나게 돼 있네. 근데 넣으면 끝나지 않을까?
그냥 아까 용까지 옮길 수 있겠어?
돈을 모아야지.
그건 그렇긴 해. 일단 나 가볼게.
일단 빼자.
그렇지 그렇지.
승윤이는?
어?
아오, 머리는 중요하지 않다고 몇 번을 말해. 머리 맨 마지막에 해도 된다고.
전성 혼나는 게 개웃기네.
심장을 빨리 호라락 넣으면.
그렇지, 좋아요.
근데 우리 어떻게 나가?
대로 머리 안 살려줘?
근데 우리 대로 대가리 안 넣었어.
어, 근데,
나는,
대로 머리 넣는다. 넣어준다. 어?
너, 아!
안녕.
어, 아,
<laughs>
<laughs>
아니, 내 머리에 넣었어.
내 머리 튕겨져 나왔나? 아, 미친.
다 다른 머리가
데려오 살았네.
안 돼.
죽었는데?